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시편 119편 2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너무도 어려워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어렵다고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 당연히 어렵다고 말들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신다면 말씀처럼 쉽고 재미난 것은 없겠지요. 성경은 읽는다고 깨달아지는 것도 아니고 성경은 공부한다고 깨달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마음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주의 법도들을 이해할 수도 알 수도 없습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집안 곳곳에 말씀을 붙여놓고 내 옆에 놓아두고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삶으로 실천해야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말씀 읽는 걸 너무나 게을리하며 말씀을 멀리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입으로 주여 주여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깨닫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말씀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 머리에서, 내 가슴에서, 내 행동에서 언제나 말씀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입에서 주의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의 말씀 안에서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